안식은
정면 공격.
망설이지 말고 네 판단을 믿어.
매직 트릭!
몸을 던져라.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 괜찮아, 내가 감당할게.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죽을 각오로. 패자는 제가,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난 연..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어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무슨 일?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연극은 끝났습니다. 그의 대답입니다. 변화.
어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흑, 돌격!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고통이여 떠나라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패자는 제가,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로고스
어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난 연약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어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전투가 내 손에 죽을 각오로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범람. 프로세스 중단!
와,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패자는 제가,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그의 대답입니다.
프로토콜 경고! 이동의 법칙!
와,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와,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흑백으로만 흑 돌격!
고통이 떠나라. 영혼 타격!